자연스러운 글로우가 나는 피부의 단점을 가리기보다는 안녕하세요. 글로벌 마케팅 대행사 에이엠씨 아시아를 운영하고 있는 고영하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는 사실 외적인 부분에서 내가 가진 아쉬운 부분들을 고민을 많이 했다면 지금은 제가 가진 장점을 많이 부각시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 아우라가 나오는 게 아닐까요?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 일희일비할 일들이 정말 많고 힘든 순간이 참 많아요. 마음을 컨트롤하지 못하면 부정적인 에너지로 휩싸이게 마련이거든요. 저는 그럴 때마다 제 스스로를 다스리기 위해서 요가, 명상, 그리고 운동으로 많이 다스리고 있습니다. 미래의 제 자신이에요. 제가 되고 싶은 미래의 나를 생각해 두고 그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생기는 중요한 일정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챙기는 아르마니 뷰티 디자이너 리프트 파운데이션입니다. 사실 색조를 많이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피부 표현에 되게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베이스 메이크업에 굉장히 공을 들이는 편입니다. 파운데이션을 고를 때도 저는 피부의 단점을 가리기보다는 피부의 장점을 돋보이게 하는 것을 선호해요. 그래서 매트한 것보다는 사실 자연스러운 글로우가 나는 그런 파운데이션을 좋아합니다. 구독자분들도 저와 함께 마이 아르마니 글로우를 찾아보세요.